원래 하시던 일은 어떤 일 하셨을까요?
원래는 그냥 사무직 했었는데 그만두고 이제 뭐 할까 이제 찾아보다가 제일 괜찮은 게 줄눈인 것 같아서 크린파파로 왔어요.
줄눈은 처음이실까요?
네, 처음입니다.
줄눈은 어떻게 아시게 되셨나요?
일단은 그냥 아는 지인이 말해줘서 한번 그냥 찾아보게 되었는데 보다 보니까 이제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해서 재밌어 보이기도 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줄눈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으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처음에는 그냥 영상으로 봤을 때 어려워 보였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또 좀 경력이 쌓이면 좀 쉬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다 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도전해봤습니다.
아까 지인분이 이제 알려줬다고 하셨는데 지인분은 그러면은 줄눈 쪽에 계신 분인가요?
줄눈 계신 것 같진 않고 그냥 지인분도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저한테 추천해줬어요.
크린파파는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아는 지인이 말해줬을 때 제일 괜찮은, 자기가 봤을 때 괜찮은 곳이 크린파파인 것 같다 해서 저도 찾아보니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저도 여기로 왔어요.
그럼 다른 교육 업체들도 알아보셨을까요?
다른 교육업체 많이 알아본 건 아닌데 그냥 조금 봤는데 그래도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지역은 어디실까요?
경기도에 살고 있습니다.
줄눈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처음에는 확실히 좀 많이 어려웠는데 지금도 많이 어렵고 또 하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좀 느는 것도 좀 느껴지기도 하고 계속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줄눈 해보셨을 때 가장 어려웠던 작업이 어떤 작업일까요?
헤라가 너무 아직도 좀 어렵더라고요.
헤라라고 하면은 뭐 직선도 있고 변기도 있고 세면대도 있고 어떤 작업이 제일 어려우셨어요?
다 어렵더라고요.
<laughs> 다 어려우셨어요.
<laughs>
십일 일 교육이 기간도 길기도 하고 한데 십일 일 교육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십일 일 교육에서 영업 방식도 알려준다고 하셨고, 그리고 좀 많이 반복 숙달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십일 일로 일단 제일 긴 걸로 했습니다.
그럼 아예 이제 줄눈으로 창업을 하실 예정이신가요?
나중에 되면 이제 제가 많이 연습해서 실력이 된다면은 네, 할 것 같습니다.
원래 하시던 일은 어떤 일 하셨을까요?
원래는 그냥 사무직 했었는데 그만두고 이제 뭐 할까 이제 찾아보다가 제일 괜찮은 게 줄눈인 것 같아서 크린파파로 왔어요.
교육 강사가 줄눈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렸을까요?
네, 일단 저희가 모르는 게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물었을 때 바로 또 대답해 주시고, 또 모르는 거 뭐 잘 안 되거나 하는 거 있을 때도 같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네, 바로 알려주셨어요.
크린파파 줄눈 교육 커리큘럼은 어떠셨나요?
처음에 헤라부터 자세하게 알려주시고 또 이제 저희가 안 될 때마다 같이 잡아서 어떤 식으로 손 방향이나 이런 것도 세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이번에 보니까 안료를 여러 가지를 사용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뭐 글리터, 은색 반짝이부터 시작해서 뭐 잉카, 참숯, 크린파파 신제품인 프리미엄 컬러, 액상 안료까지 사용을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각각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
처음에 이제 여러 가지 쓸 때는 다 어렵다 보니까 큰 차이를 못 느꼈는데 이제 나중에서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확실히 글리터랑 펄 있는 거는 헤라 할 때는 조금 이제 좀 더 쉽더라고요. 근데 이제 프리미엄 컬러 같은 경우는 어, 확실히 좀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떤 부분, 느낌을 이야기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좀 해라 하시면서?
프리미엄 컬러 같은 경우는 조금 힘을 많이 주면은 바로 깎이고 좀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잡아주는 게 없는 것 같은 느낌?
물감 칠하는 그런 느낌인가요?
네, 네, 맞아요.
아, 크린파파 줄눈 교육 지금까지 받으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헤라를 돌렸을 때 한 번에 잘 이렇게 돌아진 거, 네, 많이는 없었는데 돌려보니까 이제 한 번에 돌아갔을 때 이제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줄눈 교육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와서 한번 해보시고 직접, 직접 느껴보시면은 더 자세하게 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변 분들이 만약에 줄눈 한다 하면은 크린파파 추천해 주실 만하신가요?
어, 네, 저는 크린파파 완전 추천합니다.
추가로 크린파파에서 창업을 위한 이제 패키지도 소개를 해드려요.
네.
네, 그런 패키지들을 보셨을 때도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일단 강사님들이 진짜 완전 최소한으로 다 필요한 거를 알려주셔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혼자 창업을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누군가에게 이제 물어보거나 인터넷에서 찾아보거나 해서도 불안할 수 있잖아요. 이게 맞나 아니나.
네.
크린파파 교육 오시면 이런 거를 딱 최소한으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 딱 준비를 해드리니까 그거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완전 장점입니다.